우리가 교회를 다니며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마라나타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마라나타라는 말은 오늘 본문의 22절에만 딱 한 번 등장하는 용어로서 아람어를 헬라어로 음역한 말입니다. 마치 우리가 컴퓨터를 한국어로 표기하고 한국어처럼 읽는 것과 같은 것이죠. 그런데 이 마라나타는 그 어원이 아람어에 있는 까닭에 초대교회 사람들이 정확히 어떤 의미로 사용했었는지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몇몇 번역본들은 이 마라나타를 번역하지 않고 그대로 마라나타라 써놓기도 하죠. 오늘 우리가 읽어볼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맨 마지막 구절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인사를 하는 장면이죠. 이 장면에서 사도 바울은 마라나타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마라나타라는 말을 사용한 점은 꽤나 의미심장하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편지를 쓰고 있는 시점에서의 고린도 교회는 주님이 재림하셨다간 큰일이 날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를 읽어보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수많은 죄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서로 편가르기를 하고 불륜을 저지를 뿐만 아니라 그런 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을 그냥 용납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은사들이 교회에 가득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에 대한 사랑이 없었으며 이단적인 교리들이 교회에 많이 들어와 진리의 복음마저 흔들릴 지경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 고린도 교회의 바울은 죄를 책망하고 회개를 촉구하고 있었습니다. 고린도전서는 그런 내용이 주를 이루는 편지였습니다. 이 시점에서 만약 주님이 다시 재림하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고린도 교회는 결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 수많은 죄악들을 회개하지 않으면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주님을 사랑하여 진정한 회개를 하지 않으면 심판을 받게 된다는 말이죠. 우리가 주님께 진정한 회개를 하기 위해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그 십자가를 기억하고 주님의 사랑을 되새겨야만 우린 하나님께 온전한 회개를 할 수 있는 것이죠.
단순히 심판이 두려워서 하는 회개라면 그런 회개는 그리 오래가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회개는 그저 나 자신을 위한 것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언젠가는 그런 회개는 나 자신을 위해 하나님을 떠나버릴 가능성이 있는 회개이죠. 하지만 진정으로 건강한 회개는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신 예수님을 기억하여 그분을 생각한다면 더 이상 죄를 지을 수 없게 되는 것에 있습니다. 내가 다시 죄를 짓는 것은 마치 예수님의 십자가에 한 번도 못 박고 그분을 조롱하는 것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도저히 죄를 저지를 수 없게 되는 것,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죄를 지으면 지을수록 이 가슴이 찢어지도록 고통스럽고 주님께 대한 죄송스러운 마음으로 눈물을 쏟아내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진정한 회개에는 반드시 주님을 향한 사랑이 필수적입니다. 오늘 바울은 그런 회개를 하지 못하는 자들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선포하며 마라나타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죠. 이 마라나타라는 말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듯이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는 의미로 번역이 됩니다. 마치 요한계시록 22장 20절에서 사도 요한이 고백했던 믿음처럼 말이죠. 그런데 이 마라나타라는 용어는 초대교회 사람들에게 우리 주님은 곧 오십니다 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을 가능성도 매우 큽니다. 이것은 아람어를 헬라어로 표기한 것이기 때문에 해석의 가능성이 열려 있는 것인데, 만약 이렇게 해석한다면 사실 마라나타는 과거 완료형을 사용하게 됩니다. 즉, 직역을 하게 되면 우리 주님께서 오셨다라는 말로 번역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아직 재림하지도 않으신 예수님을 벌써 오셨다라고 말씀하는 것일까요? 물론 절대 아니겠죠. 사실 바울이 사용하고 있는 이 어법은 우리들도 이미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방식입니다. 우리들은 어렸을 때 무엇인가 큰 사고를 치면 주변에 있던 친구들이 너 큰일 났다 라는 말을 하거나 또는 너 이제 혼났다 라는 말을 했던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때 우리들은 아직 큰일도 나지 않았고 혼도 나지 않았는데 과거 완료형을 사용하여서 이미 과거에 혼이 난 것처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들이 앞으로 일어날 미래의 일이 너무나 확실하여 의심의 여지가 없을 경우에는 과거 완료형을 사용하여 이미 일어난 일인 것처럼 표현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방식으로 마라나타를 사용했을 수 있습니다. 즉, 주님이 다시 오셨을 때 회개하지 않고 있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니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들은 이제 큰일 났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재림은 너무나 확실하여 의심할 여지가 없으며 이제 곧 일어나게 될 아주 임박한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심판받는 것을 전혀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마라나타라는 말을 한 뒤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너희와 함께하고 자기의 사랑도 너희와 함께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즉, 사도 바울이 진정으로 원했던 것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죄에 대한 심각성을 자각하여 회개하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답게 거룩한 삶으로 돌아가 살아가길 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오늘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재림은 의심할 여지가 없이 확실하며 곧 이뤄질 아주 임박한 사건이니 우리들 모두 그날을 기다리는 성도들답게 거룩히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분을 십자가에 두 번 못 박고 싶진 않을 것입니다. 그 마음이 우리들 마음 안에 있을 때 우리들은 비로소 진정한 회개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죄와 싸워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이 그런 건강한 믿음과 건강한 회개를 하길 바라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들 모두 주님을 향한 사랑이 이 마음 안에 가득 넘쳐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마음으로 죄와 싸워 이기고 주님이 다시 오셨을 때는 심판이 아닌 아름다운 하늘나라의 상급을 받는 일이 벌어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들 모두 다 정말 주님께서 바라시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